이월 달은 지금 인도네시아발 뭐 얘기도 뭘 하고 있지만 여기서부터가 핵심이죠. 이월 달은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자금의 전세계 글로벌적 자금의 기준 지표 쪽으로 하는데 지금 이 정도로 전세계에서 가장 울트라급으로 상승했던 일월장 입장이라고 한다면 외인들과 또 다른 메이저라고 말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매도 압박 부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월 초가 지금 스타트로 가도록 우리가 설날이 셋째 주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셋째 주쯤 가가지고 엠에스시아이 편출 편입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놓고 이월 마지막 주 외국인 수급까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러는 과정 속에서 눌림목에 대한 매수 포인트만 보면 되는 거지, 매도의 포인트는 어, 이 이월 월초 때만 제가 지금 이 반등폭을 보려고 했는데 이제 급하게 지금 나온 거잖아요. 올려놓고 패대기 칠 건데 그걸 안 하고 지금 먼저 미국 핑계로 따라가서 물렸다가 했기 때문에 결론, 이월 달에 일월의 폭등 문제가 일시적으로 비정상 왜곡은 아니나 이월 달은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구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 입장에서는 자금의 비중 조절을 반드시 해야 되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월 달은 하락 우위가 맞고 하락 조정을 받아야 되나. 그런데 시장에서 너도 나도 공포를 만들거나 심리를 냉각시키는 자리는 각각 코스피와 코스닥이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 어? 이렇게 돼요. 또 다시 살려주세요 한다는 거다. 그런데 그걸 역으로 잘 이용하는 자만이, 제가 일월 고점이 고점이 아니라고 전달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보았던 코스피와 코스닥의 고점들, 각각 종목군들의 고점들, 그 고점이 고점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다만 올라가는 가속도가 분명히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목표치가 이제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겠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지-, 자, 지금 보시면 차익 쪽에서도 매도, 그럼 뭐예요? 제가 그랬죠. 차익 쪽에서마저도 매도가 들어오게 되면 시장의 저가 매수가 제대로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들어오는 척 보이더라도 거짓부렁이다 했고, 비차익 쪽에 일조 칠천억 배입니다. 지금 매도 압박이요. 자, 이런 쪽에서 하락 종목 수가 훨씬 더 많은 것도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도 제가 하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수급을 보러 들어가야 돼요. 제가 코스닥 지수의 ETF 얘기까지 이제 지수 연동돼 있는 거 표현을 드렸는데요.
우리는 뭐 틀려도 좋으니 뒷북 때리지만 말자 라고 했죠. 짜맞지만 여기 보시면 네, 자, 마지막 월말 부분이 들어오면서 금융투자를 비롯한 기관 쪽도 압박, 매도. 이십팔 일부터 지금 주구장창, 지금 오늘 삼십 일날 이조 일천억 뺐는데 이조 천억. 좀 전에 라이브를 열기 전에 비차익 쪽에서 합산해서 일조 육천억 나오는데 실제 외국인 창구 쪽 코스피 기준에서 일조 오천억 매도했습니다. 근데 지금 순간적으로 이게 육천억이 더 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시간차를 이용해서 일조 칠천억 프로그램 쪽에서 가동시켰던 매도를 사천억 이상을 원클릭으로 지금 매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단기 관점 쪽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고점은 고점이다라고 인식을 해야 되는 게 단기 관점이 맞는 거겠고요. 그럼 이 부분에 놓고 보시면 기관 쪽에 금융투자 창구 하나를 체크하실 게 이제 ETF 붐을 불어놨으니까 보시면 바스켓 매수로 보시면 초반에 월초 부근에 좋았다가 지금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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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 근데 큰 규모가 없어요. 이 얘기는 지금 뭐습니다. 코스피는 그냥 별거 없구나. 네, 상품적으로 죽어라도 안 사는구나. 이게고, 음, 오늘 여기는 조금 헷갈렸으니까 나중에 얘기 드릴게요. 네, 저가 매수도 좀 들어와요. rebalancing 했던 애들 들어오고 있는 상태겠고요. 자, 코스닥 지수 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말도 안 되는 표현이라고 하지만 이게 비정상이다? 라고, 참 비정상? 우리 표현. 저도 이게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천 포인트에서 삼천 포인트까지 삼천 스탑 가려면 이천 포인트 정도 레벨업이 가야 되니까 두 배수가 날아가니까 여기라도 포모가 좀 가자. 이런 논리가 조금 되어 있는데, 어, 성장성에 대해서는 여기는 핵심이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압축되어 있는 게 바이오, 그 다음에 로봇 덕분에, 로봇 덕분입니다. 분명한 건 아무리 비중력이 적다 그래도 이차전지 그리고 메인 로봇 핵심인 거죠. 네. 그리고 주말에 이슈를 만들고 있는 것들이 K 화장품, K 뷰티, K 미용 얘기가 있으니까 이건 그러면 어 그리고 주말에 또 캐던 얘기도 있었기 때문에 K 이제 컬처라고 하는 게 맞겠죠. K 문화. 네, 한국인에 대한 그 문화들. 네, 거기까지만 하면 되는데, 그런데 요 부분이 제가 표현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오늘 장전 브리핑 쪽에서 뭐냐면 금융투자 창구가 그러니까 이제 와서 아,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 볼까 우리가 계속 노래를 불렀지만 얘들은 상품 계정 쪽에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결국 이렇게 매수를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개인 창구 쪽에서 상품 쪽으로 일명 여러분들이 일단은 인식하고 있는 ETF 쪽으로 죽어라 매수가 들어오니까 얘네 입장에선 팔았고, 팔았으니 그만큼 뭐 해야 된다? 현물을 매수해야 된다. 현물을 매수하니까 개별 종목군들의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을 매수하니까 매수로 집계가 되는 거죠. 그 부분이 어 제가 여기가 조정포가 되게 크게 열리고 그 다음에 시장의 심리가 또다시 멈춰있거나 냉각돼 있느냐라는 거 보려면 뭐만 보면 된다? 여기 하나. 다른 건 필요 없고 다른 것들은 개별주 해석인 거니까 상품 쪽으로 하고 개별 해석은 다릅니다. 지수분을 분석해서 매매하는 방법과 각각 종목이라고 말하는 개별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분석하는 방법과 그 다음 여러분들이 지금 익숙해져 있는 상품 계정이라고 해서 ETF, 이티엔, 액티브 상품 뭐 등등 상품이라고 말하는 걸 분석하는 수급을 분석하는 방법은 각기 다릅니다. 서로 똑같다라고 생각하면서 집어넣는 순간 계좌는 스머프만 다닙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끝이라면 그 기준에 보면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냐면 코스닥 쪽에서 개별주를 열심히 팔아서 상품으로 들어갔으니까 금융투자창구에서 ETF 계정 지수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나 백오십 상품 쪽 백오십이 권에 있는 애들의 각각 비중력으로 들어가는 건데 매수가 체결이 된 거죠. 현물을 산 거예요. 그런데 금융투자 창구 쪽에서 이렇게 매도가 나온다면 오늘 싸졌으니까 개별 종목을 사고, 또는 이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ETF 단순하게 지수 연동되어 있는 상품을 매도를 하면 얘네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매수로 가져왔죠. 매수로 가져왔으니까 뭘 해요? 종목을 매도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집계가 되는 거고, 이게 어느 순간 커플링은 동시매수와 동시매도가 나갈 거란 말이죠. 일정 부분이 이월 달에 그 증상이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동시다발적으로 매도가 확정이 되게 되면 이게 쏟아지는 폭포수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상상 이상이 달라요. 진짜 살벌하게 내려올 겁니다. 스키장보다 더 무섭게 내려올 거예요. 네. 그것만 열어놓고 체크해 놓으면 돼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